안녕하세요. 승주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날이 갑자기 더 추워진 것 같아요. 저녁이 되니까 찬 공기가 옷깃을 스며드네요. 진짜 감기 조심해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자, 우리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눈앞에 예쁜 아이들을 오늘 소개 좀 해드릴까 합니다. 자, 흑사랑분하고요. 흑사랑 선형분이 있어요. 네, 예쁜 선형분 그리고 수화분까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추운 관계로 빨리 시작할게요. 출발! 처음 보여드릴 아이는 이렇게 예쁜 아이 흑사랑 선형분입니다. 이렇게 손에 쏙 들어오는 콩분이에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자, 사이즈는 오 점 오 나오고요. 내경은 사 점 오 나옵니다. 자, 높이는 오 점 오 나옵니다. 빨간 꽃, 분홍과 빨강이 섞여 있는 분홍꽃, 그 다음 이렇게 노란 꽃. 너무 이쁘죠? <laughs> 앙증맞습니다. 손에 쏙 들어와요. 그 다음 파란 꽃. 자, 이렇게 삼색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 한 개당 만 삼천 원씩이고요. 세 개 묶어서 삼만 구천 원입니다. 보석까지 박혀있는 애들 치고는 가격이 너무 착한 것 같아요. 보석도 없이 보통 만 원에서 만 이천 원씩 하니까요. 자, 이 아이들 이렇게 예쁜 꽃에다가 보석까지 박혀서 한 개당 만 삼천 원씩입니다. 다음은 사십이 번이고요. 이 아이도 흑사랑 선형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팔천 원씩이고요. 사이즈는, 사이즈는 칠 점 오 나오고요. 내경은 육 점 오 나옵니다. 다음에 높이는 팔 나오네요. 만 삼천 원짜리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팔천 원인데요. 이렇게 세 개 하고 싶으신 분은 세 개만 하셔도 괜찮아요. 세 개 하시면 오만 사천 원이고요. 다섯 개 하면 구만 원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하늘색이 있고요. 진분홍이 있고요. 노란색, 또 연분홍, 또 파란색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예뻐요. 너무 이쁘다 진짜. 또 반짝반짝 한 개 들어주니까 더 이쁘네요. 네. 사십이 번 한 개당 만 팔천 원씩이고요. 다섯 개 묶어서 구만 원인데요. 세 개 하실 분은 세 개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세 개 하면 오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사십사 번과 사십삼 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선형분인데요. 한 개당 이만 천 원짜리입니다. 해서 이렇게 세 개씩 묶었습니다. 세 개씩 묶으니까 육만 삼천 원인데요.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팔 나오고요. 내경은 육 점 칠 나옵니다. 높이는 구 점 오 나옵니다. 선형분은 다리가 너무 아주 <laughs> 얄밉게 생겼네요. <laughs> 예뻐요. 이렇게 파란색, 또 진분홍, 보라, 그다음에 여기는 연분홍, 하늘, 노랑 이렇게 묶었는데요. 이걸 다 하실 수가 있잖아요. 다 하시면 십이만 육천 원이 됩니다. 이렇게 한 세트 하시면 육만 삼천 원이고요. 두 세트로 혹시 다 하실 경우 다 각색이니까요. 깔별로 맞춰 놓은 거거든요. 깔별로 맞춰 놓은 것이니까 십이만 육천 원이 되는데요. 두 세트 하실 경우에는 육천 원 띄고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사십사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사십오 번이고요. 지금부터는 수화분 몇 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수화분이 예쁜 꽃을 달고 나왔네요. 자, 저는 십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 점 이 나옵니다. 반쪽짜리 꽃, 네, 노란색, 이 아이는 흰색, 이 아이는 하늘색. 수화분은 기-, 너비도 좋고요. 깊이감이 아주 좋습니다. 수화분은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사십오 번 한 개당 이만 원짜리 세 개 묶어서 육만 원입니다. 다음은 사십육 번이고요. 아우, 수화분에서 이렇게 그림이 나왔어요. 네, 해바라기 그림이죠. <laughs> 너무 예쁘네요. 네, 사이즈는 같을 거예요. 저는 십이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 좀 넘습니다. 아이구나. 네, 해바라기 두 송이를 이렇게 그려줬어요. 수에서는 이 해바라기 붙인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그려서 또 나왔네요. 음, 예쁩니다. 바탕은 흰색이라서 네, 더 깔끔하니 좋습니다. 사십육 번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세 개 묶어서 육만 원입니다. 다음은 사십칠 번이고요. 아이고, 이 아이들도 그림인데 가을에 걸맞는 코스모스 꽃입니다. 와, 코스모스를 또 이렇게 그려주셨어요. 아, 이쁘네요. 진짜 예쁘네요. 음, 이렇게 작은 꽃, 큰 꽃, 또 이렇게 꽃 봉우리까지 표현해 주셔서 풍성해 보입니다. 사이즈는 십 점 오에 높이는, 네, 이 아이는 십이, 어우, 십일이 다 되네요. 음, 음. <laughs> 사십칠 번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세 개 묶어서 육만 원입니다. 다음은 사십팔 번이고요. 이 아이들도 수화분입니다. 이렇게 큰 꽃을 두 송이씩 붙여줬는데, 어, 너무 깨끗해요. 좋습니다. 자, 사이즈는 십 점 오에 너비 십 점 오 나옵니다. 아, 보랑바탕에 흰 꽃, <laughs> 노랑 바탕에 보라꽃, 하늘 바탕에 노란 꽃. 사십팔 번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세 개 묶어서 육만 원입니다. 다음은 사십구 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흑사랑분입니다. 와우. <laughs> 자, 얘네들도 보석이 이렇게 박혀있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입니다. 같은 아이 두 개씩 이렇게 묶어서 네 개를 묶었고요. 네 개 묶어서 육만 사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음, 칠에 높이는 팔 나옵니다. 노란 꽃. 아이고, 얘네는 저도 심어놨지만 너무 예뻐요. 다음 분홍꽃, 꽃분홍꽃, 흑사랑, 보석이 옆면까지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자, 사십구 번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이고요. 네 개 묶어서 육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오십 번이고요. 이 아이도 흑사랑분입니다. 좀 전에 아이들은 좀 잔잔이 꽃이었다면 이 아이는 좀 큰 꽃이죠. 얼핏 보면 목련 같은데 목련꽃은 아닙니다. <laughs> 잎사귀가 달라요. 자, 너비는 칠 나오고요. 높이는 팔 점 오 나오네요. 얘가 좀 높구나. 어, 얘는, 어, 팔 점 오에서 팔 점 삼에서 팔 점 오 나옵니다. 노랑 큰 꽃, 분홍 큰 꽃. 음, 예뻐요 진짜. 얘네들 심어놓으면 정말 예뻐요. 네, 제가 심어봤기 때문에 장담합니다. 자, 오십 번 한 개당 만 육천 원짜리 네 개 묶어서 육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오십일 번이고요. 이 아이도 흑사랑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해바라기 분이죠. 이 아이는 하얀 바탕에 해바라기, 이 아이는 흑 자연색이에요. 흑색에 살짝 흰색을 칠했지만 이렇게 자연적인 흰색이에요. 예쁘죠? 이 아이도 유약이 전혀 묻지 않은 아이죠.
이렇게 같은 해바라기지만 바탕에 따라서 좀 분위기가 좀 다르죠? 이 아이는 해바라기 꽃 중심으로 해서 보석이 박혀 있고요. 이 아이는 해바라기 꽃 주변으로, 어? 얘는 해바라기 꽃이 아닌가 봐요. 접시꽃 같으네. 어, 그렇습니다. 나는 요 중앙에 시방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입장이 다르네요. 입장이 접시꽃처럼 널찍합니다. 어, 그래요? <laughs> 이 아이는 꽃 중심으로 네 개 있고요. 또 이렇게 사이드로 작은 꽃에 또 보석이 붙여 있습니다. 아, 이쁘네요. 거의 뭐 같은 애 한 세트 같이 보이네. 자, 오십일 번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이고요. 네 개 묶어서 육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오십이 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유유공방의 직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사천 원짜리인데요. 사이즈는 십이 나오고요. 높이는 구 점 오 나옵니다. 색상은 이렇게 보라색, 하늘색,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 이렇게 깔별로 맞춰 놓았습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사천 원짜리고요. 다섯 개 묶으면 칠만 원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같은 애 하나 더 넣어드립니다. 자, 이 아이가 조금 사이즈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참고로 이렇게 한 세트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 다섯 개 값으로 여섯 개를 가져가시는 거죠. 오십이 번 한 개당 만 사천 원짜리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원인데요. 플러스 원입니다. 어, 사이즈가 커요. 일 센티미터나 더 큰데요, 얘가. <laughs> 네, 오십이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오십삼 번이고요. 이 아이들도 유유공방 직분입니다. 좀 전에 보셨던 아이들은 V라인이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U라인입니다. 둥글둥글한 아이. 자, 이 아이 사이즈는요. 음, 십이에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빨간색, 보라색, 주황색, 녹색, 또 보라색 이렇게 다섯 개 묶었고요. 다섯 개 묶으면 칠만 원인데요. 이 아이도 만 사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플러스 원 합니다. <laughs> 자, 오십삼 번 한 개당 만 사천 원이고요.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원인데 이 아이 하나 덤으로 넣어드렸습니다. 다음은 오십사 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들꽃분입니다. 어, 이 아이들 제가 지난번에 다 나가서 없는 줄 알았더니 또 박스를 열었더니 또 요렇게 나왔네요. 요렇게 얘까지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자, 오늘 이 아이 만 오천 원짜리 두 개와 얘네들은 만 원짜리거든요. 그럼 네 개 묶으면 오만 원이잖아요. 오만 원에 이 아이 하나 선물로 넣어드립니다. 이제 없네요, 들꽃분이. <laughs> 자, 사이즈는 만 오천 원짜리는 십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칠 나옵니다. 만 원짜리는 팔 점 오에 높이 칠 나옵니다. 자, 요렇게 여기에 요 아이 하나 더 넣어 드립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살짝 트여, 트임이 있어요. 근데 아무 문제 없는 거죠, 뭐. 네, 이렇게. 자, 요 아이 요렇게 하나. 오만 원에 만 원짜리 하나 더 넣어 드립니다. 오십사 번 한 개당 만 오천 원 두 개, 만 원 두 개, 오만 원인데요. 요 아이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다음은 오십오 번, 오십육 번 같이 할 텐데요. 이 아이들도 들꽃분입니다. 이 아이들이 왜 간택이 안 되지? 얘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자, 얘네들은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해서 이렇게 두 개씩 묶었고요. 두 개 묶어 사만 사천 원입니다. 자, 저는 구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 자, 얘는 거의 십 나오고요. 네, 십사 나오네요. 얘네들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굽이 일체형으로 생겼어요. 주황꽃, 하늘색 꽃, 바탕이 너무 예쁘죠? 네, 고급진 색깔이에요. 또 그렇고. 오십오 번, 오십육 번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두 개 묶어서 사만 사천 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같이 하실 경우 팔만 팔천 원이잖아요. 팔천 원 떼고 팔만 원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십칠 번 풍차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풍차를 네덜란드에 있는 풍차와 비슷하게 해 놓으셨네요. 새 두 마리가 앉아있는 나무. 분홍색, 노란색, 하늘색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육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칠 번 한 개당 이만 원짜리 세 개 묶어서 육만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오십팔 번이고요. 아이고, 얘네들도 이렇게 또 한 세트밖에 남아있질 않네요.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사천 원이고요. 두 개 묶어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자, 십이 나오고요. 내경은 십 나옵니다. 높이는 십 나오네요. 네, 십 점 오에서 십 나옵니다. 다나분. 얘들 굉장히 예쁘죠. 어, 다나는 꽃이 너무 예뻐요. 진짜. 꽃을 이렇게 유약으로 그려주신 겁니다.
너무 예쁘죠? 오십팔 번 단화분 한 개당 만 사천 원씩이고요. 두 개 묶어서 이만 팔천 원인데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다음은 오십구 번이고요. 뒤지면 다 나와. <laughs> 뒤졌더니 또 이렇게 직분이 요 아이가 나왔어요. 얘네 둘은 이만 이천 원짜리고요. 얘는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만 이천 원짜리는 십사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점 칠 나옵니다. 자, 만 사천 원짜리는 십이에 높이 십 점 오 나옵니다. 야, 자, 이렇게 이만 이천 원 두 개와 만 사천 원 두 개를 묶으면 칠만 이천 원이거든요. 이천 원 싹둑 떼고 칠만 원 하면서 거기에다가 이렇게 만 사천 원짜리 화분 하나 더 넣어드립니다. <laughs> 자, 오십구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순서 육십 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양이분, 꼬챙이분이에요. <laughs> 자, 꼬챙이분 사이즈는 자, 육, 육 점 이, 네, 육 나옵니다. 높이는 십삼, 네, 십삼 점 이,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자, 다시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유약이 터짐 현상이 있잖아요. 자, 이거 문제 삼지 않습니다. 자, 이것도 나름 컨셉이에요. 좀 앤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걸 많이 찾으시거든요. 리본 하나와 나무 두 개 같은 꽃으로 했고요. 이만 이천 원. 자, 육십 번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씩이고요. 세 개 묶어서 육만 육천 원입니다. 육십 번 양이분을 마지막으로 승주네 화분 판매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